님 말씀 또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소개받은 윤석원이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AI 기술을 활용해서 좀 사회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좀 고민하다가 2015년에 창업을 하게 됐고요. 저희는 직원이 한 170명 정도 이제 베트남 지사까지 포함해서 있는데 그 중에 한 60명 정도가 취약계층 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발달장애인분들, 청각장애인분들, 또 베트남에서는 저희 지체장애인분들 고용하고 있고 경력보유 여성, 시니어분들 이런 분들이 다 같이 저희에서 같이 일을 하면서 저희는 이제 우리나라에 그래서 제가 처음 AI 소셜 벤처인 것 같습니다. 처음, 네. 그러니까 그리고 이 그 AI 데이터 하는 작업에 이런 다양한 분들을 참여시켜가지고 이분들한테 일자리를 드리고 또 이분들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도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제품을 뭐 안전하게 만드는 거라든지 뭐 케어콜 같은 AI 에이전트를 만들어서 저희 솔루션이나 서비스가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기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한 세 가지 정도 있는데, 저는 AI 스타트업이기도 하면서 또 소셜 벤처여가지고 사실 지금 최근에 그 후보님께서도 AI에 굉장히 관심 많으시고 활발하게 지금 뭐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신 걸 알고 있는데, 조금 여기에 진짜 우리가 모두의 AI를 제대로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과 철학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런 저희 같은 AI를 활용한 소셜 벤처들 활성화가 진짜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단순히 AI 기술이 뭐 글로벌 경쟁력을 가져가지고 뭐 몇몇 독보적인 기업이 뭐 이렇게 뭐 산업적으로 막 성장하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저희 같은 기업의 생태계가 잘 발전해가지고, 근데 이제 이게 아까 정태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시장이 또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저희가 이런 뭐 포용적 기술, 그다음에 뭐 또 환경적인 문제도 AI로 지금 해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이런 생태계를 제대로 키울 수 있는 여러 가지 정책들이 나왔으면 좋겠다.
음, 네,
예를 들면 뭐 ESG AI 바우처 사업 같은 거를 좀 활성화시켜가지고, 예, 뭐 공공기관이든 민간기관이든 비영리 시민단체 이런 곳에서 사회 문제, 환경적인 문제를 AI 기술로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기업들은 저희 같은 기업이 공급기업이 돼가지고 그분들한테 이렇게 솔루션 제공해드리고 바우처를 이제 정부한테 받는 그런 사업도 좀 고민해 주시면 좋겠고, 이렇게 생태계가 커지면 저희의 그런 포용적 기술, 또 AI 그런 ESG 기업들의 글로벌 경쟁력이 커져가지고 이 기술이 아마 해외로 수출되는 사례들이 되게 많이 나올 겁니다.
네. 아, ESG AI 바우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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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그런 걸 좀 도와주시면 저희도 이렇게 정말 최소한 아시아에서 저희가 넘버원 AI social venture 될 자신은 있거든요. 그러면 좋겠고, 두 번째로는 아마도 이제 정부에서 앞으로 뭐 LLM 같은 뭐 초거대 AI 언어 모델 엔진들을 이제 만드실 텐데, 그런 거를 만드실 때도 진짜 모두의 AI 그 저희 그 워딩처럼 진짜 다양한 저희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약간 일자리 설계 같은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면 LLM을 이렇게 만드실 때도 그냥 AI 엔지니어만 필요한 건 아니거든요. 거기에 뭐 데이터를 수집하고 가공하고 검사하고 이런 분들을 또 취약계층 분들 되게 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장애인분들이나 특히 시니어분들 같은 경우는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또 지금 좀 앞에 노후가 좀 걱정이 많이 되시잖아요. 근데 이런 분들의 장점은 자기 전문 분야에 대한 도메인 지식을 되게 많이 갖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LLM의 어떤 데이터 작업에 참여하면서 본인들이 갖고 있는 지식을 LLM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저희가 학습시킬 수 있도록 그런 직무 설계를 해준다면 또 어떻게 보면 또 일자리 안정망 같은 문제도 동시에 저희가 해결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저 생각을 하고, 마지막으로는 이 LLM을 이제 어떤 방식으로 저희가 만들 것이냐, 이것도 뭐 너무 특정 기업이 주도해서 그 기업의 어떤 사적 이익으로 이렇게 개발을 하는 것보다 공익적인 방식으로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뭐 공익법인이나 공익기업 같은 곳에서 여러 기업과 또 뭐 학계나 또 이렇게 뭐 정말 재야의 실력자들이 <laughs> 모여가지고 다 힘을 합쳐서 이런 모든 사람들이 공유재처럼 갖다 쓸 수 있는 LLM 같은 거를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오픈소스 기반의 생태계를 활성화시켜 주시고 그런 거를 정부에서 많이 지원을 해주셔야 이게 오픈소스 기반 이렇게 선순환이 이루어지거든요.
네. 네.
안 그러면 이제 이게 LLM이 또 특정 기업한테 또 이렇게 종속되고 결국에 그 기업이 뭐 처음에는 오픈소스처럼 이렇게 저희가 좀 개방하면서 마치 이렇게 오픈 이노베이션 하는 것처럼 하겠지만 종국에는 본인들의 또 이익을 위해서 좀 그런 라이센스 정책도 바꿀 수 있고 이렇기 때문에 뭐 그런 오픈소스 기반의 공익적인 방식의 LLM 개발, 그러려면 조금 뭐 그러니까 공익 기업이나 공익법인 같은 이런 곳에서 LLM 개발을 주도해도 좋겠다. 뭐 그런 생각도 좀 해봐서 좀 말씀드리게 됐습니다.
네, 네. 네. 여러 가지 좋은 말씀 주셨고요. 어쨌든 인공지능, 소위 sovereign AI라고 보통 우리 부르잖아요. 각 국가 단위의 독립적인 거대 언어 모델을 개발해야 된다. 이거 불가능하다는 사람도 있는데 해야죠. 우리 독자성을 가지고.
그럴 때 이걸 이제 주체를 어떻게 할 거냐. 국가 공공부문이 하면 효율이 떨어질 거고, 민간이 하게 되면 독점의 문제가 발생하고, 그 두 가지 장점을 잘 섞어야 되겠죠. 이제 그럴 때 사회 취약계층 이런 부분들도 좀 같이 참여하면 좋겠다, 그 말씀 같아요. 예, 좋은 지적이십니다. 뭐 다 좋은 말씀이셔서 저희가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에 이제 저는 그런 우려점들을 이제 해소를 해야 되는데, 대표적인 케이스가 전에 우리 왜 마스크 공급 시스템을 만들 때 5일밖에 안 걸렸다고 그러잖아요. 예. 근데 그게 이제 정부에서 공공 발주를 해서 지금 한 6개월에서 1년 걸렸을 거예요. 그런데 그건 이제 민간에게 기회를 주고, 그러니까 민간의 그 참여를 다 이끌어내서 그 자체적으로 해서 5일 만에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주 훌륭하게 마스크 공급 시스템을 그때 만들었는데, 그런 역량들을 잘 활용할 필요가 있겠어요. 그런 방식이나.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laughs> Connecting the